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1월 말띠분들의 재물운과 로또 대박일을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시청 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대박입니다. 먼저 1954년생입니다. 이분들은 1월 전체적으로 안정적인 재물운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특히 1월 12일과 25일이 좋은 운을 받는 날로 로또 구매에도 유리한 날입니다. 1966년생, 이분들은 노력한 만큼 결과를 얻을 수 있는 한 달이 될 텐데요. 1월 7일과 19일 재정적인 기회가 열릴 수 있는 날입니다. 1978년생은 예상치 못한 운이 따를 가능성이 있으며 1월 10일과 23일은 로또나 투자에 도전할 만한 날입니다. 다음은 1990년생입니다. 이분들은 작은 기회가 큰 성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1월 9일과 30일이 특히 길한 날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2002년생입니다. 젊은 열정과 운이 함께하며 1월 5일과 28일 좋은 기운이 예상됩니다. 말씀드린 날짜에 적절한 행운의 도전을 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1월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